정말 아무것도 모르고
다른 것들에 관심이 없었는데
꿈도 결정할 수 없었는데.
꿈이 없다고요? 그럼 청포도라고 외치세요.
청소년! 포! 포상제! 도전하세요! <laughs>
국제청소년성취포상제란 어, 만 십사 세에서 이십오 세 청소년들이 네 가지 활동 영역, 즉 봉사활동, 자기개발활동, 신체단련활동, 탐험활동 그 영역을 목표에 대한 계획을 세워서 활동 기록으로 자신의 이제 역량 개발과 꿈을 찾는 이러한 활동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에 영국에서 시작이 됐습니다. 백사십여 개국에서 지금 실-, 실행을 하고 있고요.
이 포상제 활동을 이천팔 년도부터 시작했고 작년에 금장 포상을 완료했고 지금은 지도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재미없었어요. 사실 이거저거 하는 건 많은데 이게 딱히 뭔가 이렇게 재미있는 활동이랄까 이런 게 많이 없었어요. 근데 이 포상제를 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것 중에서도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기록을 하면 이 국제적인 네트워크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에 굉장히 매력을 느껴서 더 알아보고 참가하게 됐습니다.
저희 국제청소년성취포상제는 동장, 은장, 금장의 단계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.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국가에서는 모두 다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이 제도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여기 거의 모든 그림 다 저도 같이 했고요. 저는 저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. 저 배틀 짜는 거 있잖아요. 저 표정이 너무 재밌잖아요. 이 벽화를 매개체로 지역과 소통하면서 하는 봉사활동 영역이었다고 보시면 돼요.
백사 마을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벽화를 칠하는 봉사활동을 하는 중이에요. 마을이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과정을 보면서 뿌듯했어요. 제가 좀 많이 되게 게을렀는데 이거를 <laughs> 함으로써 시간을 잘 활용할 줄도 알고 이 꿈을 좀 더 가까이 다가간 네, 그런 기분입니다.
제가 이 활동을 하기 전에는 꿈도 결정할 수 없었는데 이 활동을 하면서 저의 진로를 찾고 저의 꿈에 한 발짝 다가간 것 같습니다.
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그 일을 마무리할 수 있는 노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정말 안 해보면 후회할 만큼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
자기 개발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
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
뭔가 하나를 할 때도 미래를 내다보고 계획하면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이 포상제 활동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알지 못했던 그런 강점도 발견하시고 자존감도 향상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청포도 화이팅!
청포도 화이팅!
청포도 화이팅!
청소년! 포상제! 도전하세요!